한나라당 분위기는 기호 2번 때보다 좋지 않습니다. 선거 참패 책임을 둘러싼 당내 논란이 지속될 전망입니다.
죄송합니다. 카메라 켜, 카메라 켜. 표정이 밝아야지 뭐 어두우면 좋은 일이 생기나? 밝아야 좋은 일이 생기지?
한나라당의 분위기는 기호 2번 때보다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한나라당이 기호 1번 달고 처음 하는 건가?
그렇죠.
3대 0이냐 2대 1이니까 2대 1.
야, 저 봉화의 무소속 군수가 우리 마누라 여자 동창이 부인이야. 그래서 될 것 같아 지금 보면.
아까 대전 전화해봤더니 될 것 같다고 그러던데.
그러니까 지금 무소속한테 양천구청장도 깨지고 봉화도 깨지고 좀 그럴 가능성이 큰.
대전에서도 우리가 위에서 많이 뛰었으니까.
대구 서구에 승리를 하게 무소속이 이기도록 한 거는 선병렬 의원의 그 공로가 일견 한나라당으로 완전히 독점 독재를 하고 있던 것에 대해서 국민들은 염증을 느낀 겁니다.
재선까지 그 한나라당 텃밭에서
이 당이 승리를 얻은 건 아니고 한나라당이 유리한 선거다 이렇게 요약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했습니다.
이쪽
장소를 앞두고 이명박 전 서울시장이 11시면 이준석 대표가 이곳 청와대를 찾을 예정입니다. 국회의원 보궐선거가 있는 보는 가운데
야, 뭐 테레비 저거 여러 개 설치하는데도 아주 노력 공사가 많이 들어갔겠네.
우리는 안 지켜봐도 되는 건데.
무슨 소리도 우리가 지켜봐.